안녕하십니까, Doornot입니다. 반자율 주행 혹은 에이다스 주행에서 제대로 주행이 안 될 때 사례와 주의사항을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.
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라인을 잡았다가 좀 더 벗어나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.
첫 번째, 눈이 많이 오거나 비가 많이 와서 센서가 작동하지 않을 때 당연히 사용하지 못합니다. 비가 오거나 눈이 많이 올 때는 영상에서처럼 차선 인식을 못하고 거리 간격 유지도 못합니다.
예, 지금도 약간 벗어나려고 하네요. 라인을 벗어났습니다.
그러나 안개가 끼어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차선 유지는 안되지만 앞에 차의 간격 유지엔 유리한 면이 있어 안 좋은 환경에서도 오히려 또 유리할 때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차선이 지워져 있거나 오류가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. 오류의 예로 다른 곳은 그림자가 져 어두운데 차선에 강한 햇빛이 비추면 차선 인식을 잘 못할 때가 간혹 생깁니다. 그리고 버스 전용차로 파란 선이 한 번씩 인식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자율 주행 중 흰색 차선 사이로 운전하는 걸 권장합니다. 세 번째, 차선에 다른 선이 그려져 혼동을 주거나 오일 종류가 일직선으로 그어져 있으면 햇빛이 반사되어 흰색 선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차선 혼동이 오는 경우가 있어 조심해야 됩니다. 네 번째, 급커브의 경우 갑자기 인식이 안되어 차선 유지가 꺼져버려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반자율 주행 시 제일 끝차선부터 공사, 뭐 고장난 차로 인해 장애물이 있을 수 있어 가장자리 차선을 피하고 중앙에 위치해서 반자율 주행하는 게 사고에서 더 유리합니다. 앞에 네 가지 주의사항을 숙지하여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Doornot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